자, 이번 키워드는 농협조합장 선거와 돈봉투. 자, 대전지검 논산지청에서 최근 조합원이나 조합원 가족들에게 그 조합원 가입비 명목 등으로 1인당 20만 원에서 100만 원씩 모두 6천여만 원의 금품을 돌리는 혐의로 이 논산 노성농협 조합장 출마 예정자 김모 씨를 구속을 했습니다. 근데 이 구속이 되자마자 지금 논산시 노성면은 초상집으로 지금 완전 지금 바뀌어 있습니다.
관광버스 타고 다 선관위 가서 조사받아야 돼.
네. 지금 그래서 이 자수가 지난 1월 말까지 지금 자수를 하신 분들도 꽤 됩니다. 지금. 우선 우리 금 위원장 얘기 좀 한번 해주시죠.
이게 여기만 그런 게 아니고 지금 전국적으로 이미 오래된 사실은 뭐 농협, 그 수협, 산림조합 이 대표적 이 세 가지 조합장 선거인데 예전에 따로따로 했잖아요.
따로따로 했죠.
더 문제가 되니까 이걸 그 공공단체 등 위탁선거에 관한 법률로 이 통합시켜하고 지금 선관위가 주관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이번에 보니까 4,000명의 후보자가 출마했더라고.
그 농수 축협이죠.
그러니까 전국에 1,800여 개 농협, 수협, 산림조합장 3개.
축협은 안 들어가요?
축협은 없네요.
어머, 없어요?
하여튼 이렇게 돼 있고 조합원이 한 280여만 명 정도가 이번에 선거를 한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 조합의 그 조합장 후보 누군지는 다 대부분 다 알아요.
그렇죠.
저희 아버님이 촌에 계시는데 보니까 조합장 선거할 때 이렇게 보면 그런 걸 다 알고 계시더라고. 그 동네도 예전에 돈이 막 왔다 갔다 했어요. 최근에 그게 이제 워낙 강해지니까 이게 왜 이러냐를 봤더니 권한이 막강해요.
아니, 조합장이 그렇게 좋아요?
아, 뭐 그거 기억 안 나서 예전에 왜 대전광역시 의원 하시다가 농협 조합장 의원을 포기하고 서부농협 조합장으로 가신 분 그분 계시잖아요.
서부 농협 조합장으로 가셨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만큼 제가 그걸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 급여하고 성과급이 매년 5천에서 8천만 원. 지금 대전광역시 의원들이 한 5,400만 원 받나요? 그 정도밖에 안 돼요.
또 업무 추진비가 또 따로 있죠.
여기 따로 있죠.
꽤 세죠.
판공비, 활동비, 유류지원비 이런 걸 제공이 되고요. 어느 뭐 몇몇 큰 조합은 비서와 차량이 제공돼요.
또 인사권도 있지 않습니까?
그건 기본이죠. 그거는 뭐 자금 조달과 공급 또 대출, 금융 업무를 총괄하고 거기다가 뭐 여러 인사권이 요즘에 농협 큰 데 가보면 공장이 몇 개나 있어요.
그리고 대출 권한이 있으니까 뭐.
김치 공장, 고추 뭐 가공 공장 이런 게 여러 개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인사권을 하다가 보고 또 특히 중요한 게 있더라고. 도의원, 시의원, 군의원으로 정치권으로 진출할 수 있는 발판 역할을 이걸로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난리가 난 거야.
근데 아까 저기 논산 사례 얘기하셨지만 저는 이 문제는 이 선거는 우리 같은 일반 유권자는 못 하잖아요. 조합원만 가능하잖아요.
조합 원만하죠.
그러니까 이게 특수한 특수성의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지만 문제 해결만큼은 저는 보편적으로 해야 된다고 봐요. 이 법의 원칙에 있는 대로 불관용의 원칙에 입각해서 엄벌 처벌해야 된다고 봐요. 이게 그동안 흐지부지되고 솜방망이 처벌이 됐기 때문에 이런 관행이 끊이지 않았던 거고요. 당사자만 문제 제기했지 이걸 돈을 준 사람 말고 받은 사람에 대한 처벌도 처음부터 강력하게 이루어졌다면 지금 이런 일 근절이 가능한 거죠. 특히 우리가 부패 문제 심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에 불관용의 원칙을 적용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자수한 사람들은 다 이렇게 선처를 해준다고
그거는 일정 부분 해줄 필요가 있지만 저는 완벽하게 선처하거나 이렇게 하는 것도 저는 문제 있다고 해요. 제가 좀 과도하게 표현하는 것일 수 있겠지만 그동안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이렇게 문제 해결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건 이제 돈을 받은 사람에 대한 처벌에 관한 문제라기보다는 돈을 준 사람, 그리고 이 협동조합의 선거 구조 이런 것들을 개선해야 되는데, 이제 지금까지는 거의 단독 출마가 많고, 또 이 협동조합 선거 자체가 지역에 이렇게 관심 같은 걸 받질 않았었어요.
준 사람에 대한.
그러니까 대충대충 넘어갔었는데, 이제 경쟁이 세지니까 이제 이런 문제들이 드러나는 거죠. 근데 지금 농협 조합장 선거 같은 경우 보면은 뭐 동시 선거를 해가지고 그 동시 선거 한다는 것 자체가 국민들의 주목을 받고 있지만 그 선거 관행, 절차 이런 것들은 굉장히 비민주적이에요. 예를 들어서 아직도 공동 유세를 정견 발표를 하고 그러는 게 없고, 조합원에 대한 접촉도 원활하게 하지 못하게 하고, 대개 이제 공부물 하나 이렇게 보내는 형태로 이렇게 하니까 현역 조합장이 무지하게 유리하죠.
유리할 수밖에 없네요.
그래서 이제 동시선거 한다는 거 위에 조합원이 아니더라도 가서 하나로마트에 가서 물건도 사고 또 예금도 맡기고 이러기 때문에 조합원만을 위한 금융기관이 아니란 말이에요. 농협이 아니란 말이에요. 축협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일반 국민들이 계속 관심을 갖고 감시해주고, 또 내부의 경영이나 이런 것도 조합원들끼리만 우물쭈물쭈 하는 거나 지역사회에 공시하고 하는 틀을 빨리 만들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이번 저 보면은 우리 그 논산 지역에서 이게 일어난 일이 아닙니까? 우리 또 충청도에서 또 이게 일어나가지고 굉장히 좀 창피스럽기도 한데, 어쨌든 요걸 제가 우리 지금 선 의원님께서 지금 얘기하신 대로 이렇게 좀 이렇게 깊이 살펴보니까 이번 선거는 진짜 토론회나 연설회나 이 유권자가 후보자에 대해서 정보를 얻을 기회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좀 보니까 이 지금 2월 오늘 24일부터 25일까지가 이제 후보자 등록을 마친 다음에 26일부터 이제 선거 전날인 10일까지 13일간 이제 선거운동을 할 수가 있는데 이 기간에 이 일반 그 무슨 구의원, 시의원이나 이런 단체장 후보들은 이렇게 왜 명함을 가족 한 사람 명함도 돌리고 하는데 이 기간에는 후보자 한 사람만 어깨띠하고 위에 옷, 소품을 비롯해서 전화, 문자 이런 이용한 선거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나 외에는 아무도 선거운동을 못하고 또 명함도 못 돌리고요. 나 외에는 거기다가 여러 뭐라 그럴까요? 여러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후보자를 소개하거나 지지하는 그런 그 행위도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못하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래저래 답답한 선거가 되다 보니까 이번 선거가 깜깜이 선거다 뭐 이렇게 얘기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언론에서 그런 문제 제기 많이 하는데 또 일각에서 이런 얘기도 해요. 특수성이 있는 거죠. 조합원들끼리이기 때문에 조합원들 웬만큼 어느 정도 알고 있다는 거예요. 다만 우리 선 의원님 얘기하신 것처럼 그 관련법을 국회에서 논의할 때 사실은 선 의원님이 얘기하셨던 방향으로 바꿔보려고 했는데 이게 어떤 이유에서든 하여튼 이게 안 바뀌어졌어요. 그런 점에서 보면 깜깜이 선거도 일부 지역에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걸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을 한다면 저는 뭐 과열 선거 이런 거는 못하게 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봐요. 그렇지만 최소한 다 모아놓고 한 두 차례 정도 이렇게 연설회나 토론회를 한다든지 뭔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보장해 주는 건 좀 어느 정도 필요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한편으로 들더라고요. 이게 뭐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닌데 결국 저는 유권자인 조합원의 의식 문제하고 또 관련이 돼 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가 워낙 이 조합 선거와 관련해서 여러 안 좋은 관행들이 많았다가 보니까 이번 최근 몇 년 동안 이걸 바꾸기 위한 노력으로 일환으로 법도 만들고 공동선거도 하고 있는 건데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협동조합이다 보니까 그 모든 조합원들이 출자하고 또 의결권은 한 표 행사하고 평등주의적 그런 그 경영 체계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것들을 지역 주민들한테 나눠줘요. 수직 흑자가 나면 뭐 장학금도 주고 총회하는 날 경품도 해가지고 나눠주고 불우이웃도 돕고 또 임원들 해외여행도 보내고 우수조합원들 표창도 하고 우수조합원들 선발해서 해외여행도 보내고 관광도 시켜주고.
바로 배분, 조합원들한테 배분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전부 현 조합장의 시에 시혜로 인식이 돼요. 저게 내내 조합에서 수익 난 거 갖고 쓴다 이런 게 아니라 시혜로 인식되기 때문에 현 조합장이 하여튼 무조건 유리하게 돼 있는 거예요.
남 돈 갖고 자기 생색 다 내는 거네요.
그렇죠. 생각나는 거예요.
다 내는 거네요. 그럼.
예, 예.
그러면은 이 지금 노성 농협에, 물론 단위 농협이지만은 이렇게 6천여만 원이면 50배 우리가 이게 과태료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 규정이 있는 거죠.
그럼 뭐 이게 그거만 우리 산술적으로 따져도 <clears throat> 30억 뭐 이렇게 되거든요. 지금 이 면에 있는 인구가 3,100명이라고 제가 노성면이 한 3,000명 된대요. 그 중에 뭐 한 10% 가까이가 이 선거권자가 이제 또 뭐 좀 더 줄겠지만은, 예.
한 몇백 명 되겠죠? 예, 예.
그러니까 거기에 150명, 150여 명이 지금 연루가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 10% 정도가 그 주민 10%가 지금 여기에 다 범법자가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 선관위나 경찰, 검찰 조사받는 날은 그 수사기관에서 버스를 보내줘야 된다니까. 버스를 가서 버스 두어 대 보내서 딱 나눠갖고 조사받고 그래요.
아, 한꺼번에 실어갖고
옛날에 <laughs> 한꺼번에 실어가지고.
자수하신 분들은 선처하는 거는 조건이 있어야 되겠죠, 대가가. 이를테면 이 부정선거를 밝히는 하나의 증인이 되는 거잖아요.
뭐 좀 해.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에 대한 선처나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런 차원에서 이 문제는 여기 논산의 이런 사례는 좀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운데 이게 우리가 너무 솜방망이 처벌이 그동안 이루어져 왔어요, 실제로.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계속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이게 형사처벌은 안 하더라도 이게 지역의 조합원들이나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사람한테 돈 갖다 줬겠습니까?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사람이 이런 돈 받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를 들어 100만 원을 줬다. 100만 원을 물어내는 것만 갖고도 예를 들어서 과태료 무는 것만 갖고도 이분들한테는 어마어마한 처벌입니다.
50배면
이게.
100만 원, 5천만 원인데 5천만 원을 내려 그러면 어떻게 냅니까?
그러게. 어마어마한 처벌이라니까.
몸으로 뭐 그래.
그러니까
1인당 얼마씩 받은 거예요, 그럼?
20에서 100만 원까지 막.
100만 원씩이나? 하, 참, 큰일이네.
동네가 <clears throat> 이제 쑥대밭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 노성.
네.
야. 자, 어쨌든 간에 이런 그 선거법 위반, 아, 이런 거는 진짜 없어져야 되는데, 지금 제가 중앙선관위 자료를 보니까요, 지난 1월 말까지 지금 동시조합장 선거에서 지금 한 130건 이상 이미 지금 적발이 돼 있습니다, 지금.
이미
그래서 뭐 수사 의뢰도 하고 뭐 고발도 하고 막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앞으로 더 나오면 더 나오겠죠.
더 나오겠죠.
이제 후보 등록하고 나서 본격적으로
4천 명이나 되니까 후보자가. 네.
지금은 아직 후보 등록도 안 한 상태입니다. 지금은 뭐 예비 후보, 우리가 얘기할 때는 예비 후보 상태죠. 뭐 따지고 보면은.
그리고 이제 농협 같은 경우 우리 평수로 200평인가? 하여튼 정확하진 않은데 임차를 해서 농사만 져도 조합원이 되거든요. 임차를 해서 농사를 져도 조합원이 되는데 조합원의 자격 문제, 과연 합법적인 그런 자격을 취득하고 있는 조합원이냐 이런 문제가 선거를 이제 거치면서 계속 노출이 될 거고, 이제 진 사람들의 또 고소고발이 선거가 끝난 후에도 상당히 나올 것 같아요.
야, 예, 아무튼 부작용이라 그래야 될까요? 아마 동시선거가 좋은 점도 있죠 또?
그렇죠. 아니, 이거는 저는 잘한 거라고 봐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다만 선거운동 방식이나 이런 거는 좀 개선하고 손질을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 뭐 선 의원께서 국회 가시면 좀
국회 계실 때 논의하지 않았어요, 이거?
계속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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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왔는데 그 기존 조합장들의 기득권 때문에 개혁이 이제 더뎌진 거예요.
법사위원 활동하셨으니까.
그래서 이번에 이제 선거 절차 이런 것도 이제 기득권을 가진 분들의 저항이 많아서 완벽하게 그 제도적으로 그 손을 못 본 거죠. 그렇지만 하여튼 뭐 일반 정치 선거는 많이 지금 좀 변화가 돼 가는데 이런 조합 선거나 이런 것들도 빨리빨리 좀 선진화돼야 되지 않겠나 싶죠.
제가 볼 때 이런 거보다는 지금 국회에서 김영란법 같은 거를 빨리 손질해서 빨리 해야 될 지금 판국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제가 그 얼마 전에 한전 그 맞춤형 비리, 예? 맞춤형 그 아주 뭐 딸의 뭐 어디 레슨비까지 뭐 어디 골프 뭐 어디 유학비까지 뭐 하는 거 보니까 제가 이 김영란법이 빨리 통과해야 된다는 걸 느끼는 게 거기 하면 가족들 그 관련돼 있지 않습니까? 지금으로는 어떻게 처벌할 수가 없습니다.
예. 처벌 못하죠.
그게 빨리 통과가 되면은 제가 볼 때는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예전에 막 그랜저 받고 했던,
아니 근데 지금 김영란법은 보니까 이제 언론인이 포함돼 있잖아요. 그러면 언론인은 이제 사인인데 비슷한 수준의 사인들, 개인들은 그러면 처벌 안 할 거냐. 예를 들어서 뭐 기업체 임원, 기업체 뭐 그 갑의 위치에 있을 수 있는 그 기업의 무슨 권한을 가진 그런 발주처의 뭐 공무 담당 임원, 직원 이런 분들은 사인이지만 공적 자본주의 사회에서 사실은 그 경제 행위가 가장 공적 행위일 수가 있잖아요. 자본주의 사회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포함시킬 거냐, 그 부분을 포함 안 시키면 언론인도 빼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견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볼 때는 물타기 하려고 제가 국회의원들이 옛날에 김영란법 원법 있지 않습니까? 처음에 갔던 그 280만 정도를 대상으로 했던, 그러니까 공직자 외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갔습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국공립 교원이 들어가니까 국공립 교원과 처우가 같은 사립학교 교원을 이걸 뺄 수가 없지 않느냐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국공립 교원만 하세요.
살리면
이 사립은 빼고 또 무슨 뭐 유치원 뭐 어린이집 유치원 교사 이런 것도 다 빠지고 언론인도 사인 아닙니까? 따지고 보면은 빠지고 담백하게 공직자라고 하시는 분들 공직자나 국영공사 있지 않습니까?
그냥 담백하게 빨리 일단 빨리 시작하자.
그리고 나라에서 돈을 투자해서 하시는 이런 데까지 해서 일단은 해보고
그러면 지금 거론되는 이 농협이나 이런 협동조합의 임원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제 정부의 출자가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 이제 그걸 따지겠죠.
그러게 이 협동조합법에 아니 저는 다 지금 법에서 이미 어느 정도 합의한 인원은 다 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보고요.
하여튼 그거는 사담이고 다 다른 주제고.
이를테면 홍콩 같은 경우 이런 게 있어요. 공직자들이 공직자 재산에 대해서 이 증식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못하면요, 부패한 걸로 보고 그 재산 자체를 해소해 버려요. 그러니까 저는 홍콩이 그래서 지금 예전에는 부패 지금 청렴한 그 나라라고 인정을 받는 이유도 다 그런 절차적 과정을 밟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어휴, 그거 세네요.
청렴 선진국들이 대체로 그런 절차와 과정을 다 밟고 있습니다. 공직자에 대해서는 직무 관련성이 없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다 처벌을 하고 있고요.
아니 그거는 이제 원칙적으로 동의하는데 이제 김영란법 얘기가 이제
예, 예. 대상을 어디까지 할 거냐 이런 얘기가 나온 거니까.
조금 옆으로 조금 중요하니까 옆으로 샜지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옆으로 샜는데 그런 섬세한 문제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우리도 국회에서 일할 때 보면 90%가 다 마무리돼요.
<laughs> 예, 좀, 예.
95% 마무리되는 데는 이틀밖에 안 걸려. 나머지 짜잔한 그 주변에 한 5% 정도의 비중이 있는 것 같고 1년씩 막 걸려. <laughs> 중요한 거.
어쨌든 이 문제를 보면 유권자 의식 문제와 관련돼 있는 것 같아요. 조합원의 의식 문제와도 일정 부분 관련이 돼 있고.
그리고 조합원들이요. 지금 협동조합이나 이런 조합원들이 되게 나이가 많아요.
그렇죠. 예, 대체적으로.
젊은 사람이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하는 얘기는 이번을 계기로 이 농협이든 수협이든 축협이든 산림조합이든 이런 조합을 개혁하는 그런 좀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젊은 분들이 없으니까 그 내부에서 그 개혁의 목소리 그리고 부분 개혁을 통해서 전체가 개혁되는 거 아닙니까? 사실은 거대한 제도를 확 덮는 경우도 있지만 제도 안착이 잘 안 된 집단에서는 내부의 어떤 시도, 실험, 내부의 또 고발, 내부의 자성 이런 거에 의해서 전체가 이렇게 그 개혁으로 번져나가는데 그런 젊은 사람들이 조합 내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개혁이 좀 생소하고 그냥 보수적이고 그냥 잘 모르고 현실에 안 좋아하는 조합원들을 잘 활용해서 조합장이 되고 재선되고 막 이러는 거지.
자, 어쨌든 간에 예, 선거가 우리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인데요. 선거가 지방선거, 총선거, 이제 내년에도 또 선거가 있습니다. 우리 국회의원 선거가 있는데 어떤 선거, 조합장 선거가 됐던 무슨 선거가 됐던 돈을 받아서는 안 된다는 거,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